안녕하십니까. 이번에는 태풍 이번에 왔었는데 태풍으로 인한 사고입니다. 아파트 단지 내에 주차했는데 아파트 단지 내에서 뭐 구조물들 같은 게 휘날려 가지고 지금 다 손상이 됐고요. 보시면 지금 여기 본네트부터 여기 필러, 휀다 필러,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지붕도 되게 심합니다. 유리까지, 그 다음에 뒷범퍼도 되게 심하고요. 뒷범퍼도 이쪽에 보면 다 쓸려 있고, 여기 뒤 휀다도, 트렁크도, 그 다음에 여기 뒤 휀다 전체가 다 그렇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 아파트 내에서 100% 지금 다 물어주진 않는다고 하셔서 아파트에서 50%, 차주님 자차로 50% 해서 지붕까지 해가지고 차량 전체 올도색입니다. 이런 차 수리 같은 경우에는 수리비가 보험으로 하면은 최소액은 한 500, 600 이렇게 나오는데요. 근데 차주님 그 아파트 상황도 있고 뭐 자기부담금도 있고 그 다음에 보험료 할증도 있고 해서 차주님 원하는 조건에 맞춰가지고 보험세 청구를 많이 안 하는 조건 하에 제가 그냥 서비스도 다 해드리기로 했습니다. 자기부담금도 많이 할인해가지고 수리하고요. 차주님 부담 최대한 없이 거의 없이 뭐 해가지고 작업합니다. 자동차 태풍 피해가 왔을 때는 보통 자차로 하면 자차에서 보험 수리를 다 해줍니다. 자연재해는 해주고요. 아파트 단지 내나 뭐 구조물 떨어졌다거나 하면 아파트 관리 사무실이나 그다음에 그 가해자가 있으면 건물주 뭐 이렇게 해서 보면 보통 건물주들은 배상책임보험이나 이런 게 들어있으면은 또 보험으로도 처리 가능하고요. 아파트 관리 사무실도 뭐 배상책임보험 이런 게 있으면 또 아파트 관리 사무실 내에 또 배상책임보험에서 보험처리가 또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거 하나하나까지 자동차 태풍 피해 당하신 분들은 잘 알아보셔가지고 수리하시면 될 것 같고, 혹시나 잘 모르시는 분들은, 어려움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전화 주시면 처음부터 끝까지 다 친절하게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